아들, 케이쓰리가 좋아, 아반떼가 좋아?
아반떼!
아반떼 사러 가자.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이 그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중고차에 대한 가장 솔직한 리뷰 카저씨입니다. 자, 오늘 볼 차량은 올뉴 k3 기아자동차에서 나온 차량인데요. 이 차를 딱 보고 드는 생각, 야, 차 잘 나왔다, 다음 아반떼는 더 좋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차량은 등급 자체도 굉장히 여러 개가 나와요. 단일 트림으로 좀 바뀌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는데, 국산차는 원체 옵션으로 장난질을 많이 하니까 그 부분은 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할 차량 십구 년 등록에 이십 년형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등급은 일 점 육 휘발유 노블레스 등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팔천칠백 정도 탔습니다. 신차죠, 신차. 거의 신차. 한 사람이 신차로 출고해서 완전 무사고로 타던 바로 그런 차량이고요. 옵션, 먼저 이 휠, 휠하고 무선 충전이 들어가요. 크렐 사운드랑 유오 패키지가 들어갑니다. 드라이브와이즈, 요즘은 준중형 차도 자율주행이 됩니다. 뭐 아무튼 여러 가지 들어가 있다. 이 신차 같은 이 차와 옵션을 기준으로 해서 금액대는 대략적으로 이천 내외가 돼요. 거의 대부분은 이천 안쪽이라고 봐야 되는 게 맞습니다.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되겠고, 이 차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이 앞뒤를 보시면 X자 모양의 데이라이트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어요. 요게 야간에 헤드램프를 켜고 달리면 가끔 백 미터 전에서는 포르쉐라는 느낌도 살짝 듭니다. 음. 앞에 그릴은 호랑이코 형상을 해놨다고 해요. 그리고 에어 인테이크 쪽이랑 방향지시등, 그리고 에어 커튼 같은 것이 이렇게 일자로 나와 있는 게 굉장히 인상적으로 스포티함이 묻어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휠이 옵션이에요. 무선 충전 기능까지 같이 들어가는 옵션인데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휠은 십칠 인치로 나오는 차량이에요. 아무래도 준중형 차량이라 휠을 너무 큰 거 놓으면은 이 휠 하우스 안쪽으로 간섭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십칠 인치가 가장 적당한 것 같아요. 버튼식 손잡이, 요건 요즘에 너무 기본이라서 이번엔 요걸 터치로 해놨으면 어땠지 않을까. 다음 아반떼 씨엔세븐 할 때 혹시 봐야겠지. 앞에서 얘기 안 드렸는데 일단 헤드램프가 엘이디입니다. 엘이디예요. 뒤에도 마찬가지로 엘이디 라인이 들어옵니다. 이런 식으로. 어, 굉장히 이뻐요. <laughs>
왜? <laughs>
여기에 카메라가 달려 있어 갖고 양옆으로 이렇게 트렁크를 열려고 만지면 없습니다. 여기 카메라 아래쪽을 눌러야 트렁크가 열려요. 확실한 건 이전 k3 모델보다 훨씬 더 넓어졌습니다. 전장, 전고, 뭐 거의 모든 부분에서 넓어졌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트렁크 트렁크 굉장히 넓죠? 이 디퓨저 쪽도 검정색으로 아주 굉장히 스포티한 모습을 띠고 있어요. 앞에 에어 인테이크 있는 쪽, 그쪽하고 똑같이 방향지시 등을 일자 타입으로 해서 스포티함을 좀 많이 더한 모습입니다. 딱 봐도 많이 헐랭해 보이죠? 전작에서는 지디아이 모델을 사용했었는데 지금 들어가 있는 거는 엠피아이 엔진을 사용을 해요. 또 이 부분은 제가 주행을 하면서 다시 한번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단점에 대해서. 너무 잘 보여갖고 누유가 없다는 건 한 번에 보여지고, 어차피 이런 거는 제조사 에이에스 다 되니까. 에? 일단 먼저 뒷좌석에 열선 있습니다. 따로 여기 주머니는 없는 게 조금 아쉽다 이거. 근데 이쪽은 주머니가 있어. 이왕 달 거 여기도 좀 달지 좀. 요즘 중형차의 낮은 등급에는 팔걸이가 없는 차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팔걸이가 이렇게 있어요. 퍼스트 클래스. 음. 응? 일단 뒷자리 같은 경우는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성인이 타기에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모습이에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전고도 높아졌기 때문에 타고 내릴 때도 굉장히 수월하고 차 자체가 전작에 비해서 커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널널한 모습이죠. 아이들은 굉장히 편안하겠죠. 일 열 실내 모습입니다. 이 열 실내 모습이에요. 메모리 시트가 되어 있어요. 창문 조작하는 버튼들, 전동 시트 되어 있습니다. 자율주행을 가능하게 하는 드라이브 와이즈가 옵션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자, 핸들 모습입니다. 음성명령, 볼륨 조절, 블루투스 조작하는 버튼들이에요. 계기판 조작하는 버튼이랑 크루즈 설정하는 버튼입니다. 차간거리 조절하는 버튼이고요. 당연히 오토 라이트가 됩니다. 항상 이렇게 오토로 맞춰두시면 되겠어요. 와이퍼 조작 레버입니다. 준중형인데 타이어 공기압도 표시를 해줍니다. 라디오, 미디어, 즐겨찾기, 채널 바꾸는 버튼, 맵, 내비 메뉴 버튼, 설정 버튼입니다. 전체적인 공조기 조작하는 버튼이에요. 지금 보시면 공조기는 숨겨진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를 꾹 누르고 계시면 공기청정 모드가 실행되었습니다 라고 나와요. 공기청정기를 따로 구비하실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또 요런 꿀팁 알려줘야 구독, 좋아요 할 거지? 아, 아까 전에 설명 못했던 게 시트팩이었다. 시트팩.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아까 얘기했죠. 열선 핸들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도 드라이브 모드가 설정이 됩니다. 에코 모드, 스마트, 컴포트 이런 식으로 설정이 돼요. 스포츠 모드도 있는데 스포츠 모드는 이 기어 레버를 자동에서 반자동으로 바꿔주시면 스포츠 모드가 활성화가 됩니다. 보이세요? 이쪽에 불이 들어옵니다. 무선 충전이 되고요. 이건 정말 잘 만들어 놨다고 생각하는 게, 타 차량들은 여기에 한 번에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렇게 이 층 침대식으로 만들어 놓으면서 여기는 네 핸드폰 놓고 여긴 다른 공간으로 해줄게 라는 느낌입니다. 아주 좋아요.
이렇게 뭐 선글라스 케이스 있고 유보 시스템이 된다는 거는 내 차량의 관리를 어플로 할 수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장점이에요. 자동차 시동 걸고 이런 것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같이 굉장히 더운 여름에 정말 유용하게 쓰이는 그런 기능입니다. 준중형 차량이지만 시트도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으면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재들이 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내가 준중형 타고 있다는 느낌이 많이 안 듭니다. 차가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럽고 멋스럽고 크렐 사운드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음악을 들려드릴 수는 없지만 음질도 굉장히 좋다는 점. 자, 그럼 시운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운전을 하러 나왔어요. 옆에 지금 와이프가 타 있는데 이 차 타보니까 어때?
정숙하고 넓고 딱 그런 느낌인데. 왜?
구라치냐?
아씨.
<laughs>
아니 근데 여기 센터가 되게 탁 트여 있어서 준준형 같지가 않잖아.
아, 그래, 그런 느낌이야?
음. 아니 깔끔하니까 되게 좋네.
생각보다 인터페이스가 다 깔끔하게 좀 정돈이 돼 있는 느낌이지.
음.
그래서 요즘에 내가 기아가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
음. 근데 또 디자인은 뒤처지진 않고.
그렇지, 디자인은 뒤처지지 않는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다음 아반떼는 더 멋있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씨엔세븐이 또 요번에 너무 멋있게 나와갖고 이번에 나온 아반떼 코드명을 씨엔세븐이라고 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 차의 연비, 준중형 차를 타면서 연비를 많이 걱정하실 거예요. 일단 공인 연비는 십오 점 이입니다. 십오 점 이. 근데 제가 시내를 달렸을 때는 십사 정도에서 왔다 갔다 했어요. 정속주행 기준입니다. 막 밟고 다니진 않았어요. 올뉴 케이쓰리는 일 점 육 휘발유 차량 기준으로 백이십삼 마력에 십오 점 칠 토크예요. 이것 때문에 출력이 굉장히 낮다, 출력이 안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제가 그거는 또 고속도로에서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마력과 토크를 말씀드리는 이유, 이게 또 아까 말씀드리려던 지디아이 엔진과 엠피아이 엔진의 차이점에 있어요. 지디아이 엔진은 출력이 엠피아이보다 확실히 좋습니다. 분사압이나 이런 것들이 월등히 높기 때문에 출력이 좋은 대신에 그만큼 엔진대, 카본이라고 하거든요. 엔진대가 많이 낍니다. 엠피아이 엔진 같은 경우는 조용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당연히 지디아이 엔진보다는 때도 덜 끼고 정비하기도 지디아이 엔진보다 훨씬 더 용이합니다. 엠피아이 엔진 같은 경우는 지디아이 엔진보다 훨씬 더 힘을 내지 못합니다. 엔진이 가진 힘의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로밖에 힘을 내지 못하는 엔진이라고 보시면 돼요. 원래 이 엠피아이 엔진이 지디아이 엔진보다 훨씬 더 이전에 나왔었다고 합니다. 왜 요즘 나오는 차에 다시 엠피아이 엔진을 쓰느냐? 정비도 용이하고 정숙성이 훨씬 더 좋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요즘은 정비 편의성이랑 정숙성에 훨씬 더 초점을 맞춘다라고 봐야겠죠, 일반 소비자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예전에 나왔던 엠피아이 엔진을 다시 사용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게 뭐 씨 음원 차트야 이거. 그럼 지디아이 엔진을 엠피아이 엔진처럼 더 좋게 또 다른 거를 개발해내면 되는 거 아니겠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죠. 개발비라든지 아무튼 그렇게 음원 차트 마냥 역으로 올라왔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고속도로에 들어왔는데요. 세상이 참 좋아졌어요. 요 쬐깐한 차량이 자율주행이 된다는 것부터가 너무 편한 세상이 됐다. 그래서 손발 안 움직이는 저 같은 사람도 살찌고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laughs> 일단 먼저 고속도로에 들어와 봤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출력이 부족하냐, 그래서 컴포트 모드에 놓지 않고 스포츠 모드로 놔볼 거예요. 아까 스포츠 모드 알려드렸죠. 어, 옆에 지바겐이 <laughs> 지바겐 간단하게 제껴주시고 아주 살짝 달려봤는데 이 정도급 차량에서 이거를 가지고 출력이 부족하다고 해야 되나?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이 차량을 가지고 스포츠 드라이빙이라고 하는 건 좀 그렇고 가끔 살짝살짝 빨리 달리는 정도, 느리지만 속도는 올라간다, 힘이 아주 약한 것도 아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율주행, 자율주행 영상은 제가 따로 찍어 놓기는 했거든요. 자, 지금 가고 있는데 자율주행으로 가고 있습니다. 핸들을 오래 안 잡으면 안 돼요. 근데 차 자체도 중앙으로 굉장히 잘 맞춰주고 있고, 오히려 차가 작으니까 중앙을 더 잘 맞추는 것 같아요. 앞차랑 간격도 알아서 잘 조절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너무 좋아요 지금. 그 핸들 조향 보조 기능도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가 이렇게 운전을 하고 갈 때 한눈 팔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잠깐 잠깐. 그때 라인이 틀어지거나 하면 핸들을 살짝살짝 움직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게 잡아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초보 운전자분들, 가운데를 잘 못 맞추고 가는 초보 운전자 분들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돼요. 그리고 후측방 경보라든지 차선 이탈 경보가 다 있기 때문에 안전에서는 제가 볼 때는 거의 끝판왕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정숙성이나 주행 질감, 아까 말했죠. 엠피아이 엔진은 정숙성이 좋기 때문에 정숙성과 주행 질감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새 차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연비도 십사 정도로 시내에서 운전해도 십사, 제가 며칠 운전 안 해봤다고 해서 십삼까지 주더라도 굉장히 경차스러운 연비 정도는 보여줍니다. 물론 요즘에 전기차가 나오니까 너무 연비에 대한 그런 기준이 올라가서 그렇지 이 정도면은 굉장히 준수한 연비예요. 물론 고속도로를 다니면 더 연비가 잘 나오겠죠. 준중형이라 쏠림은 어쩔 수가 없네. 자, 이렇게 오늘 k three 차량 시승 한번 해봤는데요. 디자인적인 측면 때문이 아니라면은 요번에 나온 아반떼 씨엔쓰리보다는 올뉴 케이쓰리도 강력 추천합니다. 옵션도 어차피 너무 잘 나온 상태고 차량 자체도 굉장히 정숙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전작에 비해서 크기도 굉장히 잘 나왔어요. 아, 마지막으로 고질병 이슈 하나 있습니다. 솔레노이드 밸브가 이상을 일으킨다고 해요. 그거는 제조사에서 십팔 년도 차량을 대상으로 수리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는 걸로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랑 댓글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들, 케이쓰리가 좋아, 아반떼가 좋아?
아반떼!
아반떼 사러 가자.